아홉 번 내 마음 다쳐도 한 번 웃는 게 좋아. 그대 곁이면 행복한 나.
아, 귀여워.
코난. <laughs> 오면 잘해줘야 돼. 코난이가 너의 활발한 모습을 로비한테 보여줘서 로비가 기분 좋게, 응? 친하게 지내봐봐, 알았지? 코난아, 이따가 로비 오면은 잘 해줘야 돼. 코난씨, 듣고 있어요? 코난씨. 막무가내네. 안 돼! <laughs> 코난아, 날 좀 도와줄래? 코난아, 어머. 코난이 로비 오면 잘해줘야 돼, 알았지? 벌써 한숨 쉬네.
순하게 생겼. 저기 뭐야, 엄청 얌전하고요. 있는지도 모르고 왔어 우리.
신기해?
그 빵떡이 왜고 치즈.
아구 예뻐라.
브라운이래.
예뻐라.
근데 안 익은
어떡해. 지금 열심히 듣고 있다. 근데 로빈 이수 67%다 지금. 로빈, 아구 예뻐요.
이래야지 마음이 편하지.
귀여워.
이가 약한 건 자기 꼼꼼하게 씹어 먹는 거. 아니면은 이 소중한 시간이야.
아껴 먹나?
거기는 센터에서는 많이 못 준다 이거. 그러니까 하나를 오래 씹어 먹었던 거 아닐까? 잠깐 행복한 거 오래.
로빈 씨, 로빈 씨, 그만하세요. 로빈 씨.
짬상돼가지고. 그러니까 팔자 오를 때는 꼬리도 이렇게 올라가 있고 막 웃고 막 이랬잖아.
로빈 씨, 로빈 씨, 왜 코난이 하는 거 똑같이 하세요?
안녕. 로빈, 코난, 로빈. 옳지, 여보 예뻐라.